오늘도 기억을 끓입니다. 글루텐의 저주를 푸는 빵순이의 주문. 빵을 누구보다 사랑한 소녀가 있었어요. 사람들은 그녀를 빵순이라 불렀죠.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녀는 이유 없이 속앓이를 했어요. 마침내 알게 된 이름, 글루텐의 저주. 그 후로 빵은 그녀에게 사랑이자 고통이 되었죠. 그러던 어느 날 소녀는 자연드림에서 마법 같은 빵을 만났어요. 우리밀과 통밀, 새콤달콤한 베리, 계란도 버터도 없이 오직 리얼 발효만으로 만든 빵. 신기하게도 그 빵은 그녀를 아프게 하지 않았다. 속이 편안한 진짜 빵은 몸이 먼저 알아보는 거야.